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요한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이것은 아주 흥미로운 설명 방식입니다. 요한은 단순히 하나님이 사랑을 보여주셨다거나 계시하셨다거나 나타나셨다거나 지시하셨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보여주시며 표현하신 것은 사실이지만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물론 그것도 사실이지만 하나님은 거기에서 좀 더 나아가신다. 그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다 라고 말합니다. 그 뜻은 하나님이 그 사랑을 우리 안에 집어넣으셨다. 자기 자신을 이식시켜 주셨다. 그 사랑을 우리 안에 주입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강조해야 할 점은 that이 아주 중요한 단어로서 하시려고 in order that 라고 번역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실제로 하고 있는 말은 보라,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하시며 실제로 자녀되게 하시려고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고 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이 생명을 우리 안에 집어넣으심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그 본질을 우리 안에 집어넣어서 우리도 그의 사랑을 가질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닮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자녀는 부모를 닮게 마련이며 자식은 그 부모의 모습을 드러내게 마련입니다. 하나님도 그와 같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십니다. 자신의 본질을 집어넣어서 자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본질이 우리 안에 들어와 활동하며 드러나고 표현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